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렇게 꽃다발을 만들러 우리 밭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하늘도 말끔하고 시냇물도 졸졸졸하고 이 꽃은 요걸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아까 여기 있어.
네, 송송송송송. 네.
꽃이 잘 조심해.
아,
차 온다.
음. 네, 시냇물이 졸졸졸 잘 흐릅니다. 아. 자, 근데 이 꽃다발을 만들려면은 풀을 많이 많이 뜯어야 됩니다. 오늘은 걸으면서 산책도 하고 막 그럴 건데, 우리 이렇게 진짜 예쁘죠? 와, 진짜 꽃다발을 몇 개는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엄마, 친구들 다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 온다, 이쪽으로.
꽃다발을 들고 안녕하세요. 저는 요 꽃다발을 만들려고 해요. 이렇게 인사하면서 만들어도 되고 <laughs> 그렇게 해도 됩니다. 네, 근데 풀로 만들어도 되는 거고 풀다발로 만들어도 되는 건데 이거는 많이 필요해요.
어, 있네, 여기.
와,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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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여기 맞다. 우와.
우와, 정말 많다.
어,
이거 들고 있어줘. 우와, 다른 풀도 있어요.
어? 음.
어, 세이클로버도 있어. 세이클로버도 있어.
요게 옛날에 이 꽃반지 만들던 꽃이야.
음, 꽃반지 만들던.
근데 별로 안 예쁘네.
음, 저는 이 꽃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음, 어떡할까? 이 꽃을 좀 더 꺾을까?
어, 요것도 있네.
그거는 별로야.
요거, 요거.
음.
요거 예쁘다, 요거.
자, 자, 이거를 좀 억수로 많이 꺾어갈까?
이거, 이거, 이거.
아, 자, 자, 자.
아, 억수로 많이.
에, 이거는 별로 없고. 억수로 많이.
와, 진짜 예쁘죠? 음, 다른 곳에도,
여기 많네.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꽃이 없을까?
다른 꽃도 있지 않을까요? 무슨 꽃이 있을까?
어, 노란 꽃, 노란 꽃.
아,
에, 이거 꺾어도 될까?
노란 꽃.
꺾어도 될까? 여기 남의 집 마당에 딱 핀 건데. 다른 데 가보자.
응. 이것은 많이 있을 테니까.
어, 차 온다, 차 온다.
자, 지금.
어? <laughs> 아는 사람이야.
어! 도연아!
안녕하세요.
혜원이 웬일이야?
<laughs> 아니요, 그, 저, 장인들은 요 밭이 요 근처라서.
아, 그러시구나.
예.
저희는 이 동네 살거든요.
아요. 아, 그러시구나.
초등학교를. 그래, 혜원아, 나중에 우리 집 놀러와.
<laughs> 네.
에.
<laughs> 예, 예, 가세요.
안녕!
안녕. <laughs> 이름이 뭐라고?
도연이.
아, 음.
친구야. 학교 친구. 우와! 완전 대박 레디션. 완전 꽃다발을 만들려고 하는데
근데 어떻게 혜원인지 알아, 아줌마는? 아줌마 봤어?
친구가 말해줬겠지.
아,
<laughs> 음. 짜잔, 꽃을 몇 개 더 땄어요. 어? 여기 꽃잎 있다.
음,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잎, 잎이야.
나뭇잎이네. 음, 음,
도현이라고? 음, 없다. 가, 가면서 노란 꽃 하나만 꺾어 가자. 가자.
음, 보자.
더 없을 것 같은데? 어, 저기에 노란 꽃 있다.
없네. 자, 우리 친구들 노란 꽃을 찾았습니다.
어, 가자.
짜잔. 안녕.
도현이란 친구 집이 이 근처구나.
안녕. 우와. 어, 여기도 있다.
음, 맞네. 맞네.
여기.
좀 꺾어줄게.
응. 조심해야 돼.
알았어. 어, 이거 좀 다른 종류인 것 같다.
어, 다른 종류야.
<gasps> 아빠, 이것도 좀 꺾어주라.
예, 그거는 말랐어.
그거라.
하고 이것도 별로 안 예쁘다, 생각보다.
그래.
일단은 들고 가자.
짜잔! 너무 예쁘죠? 이걸로 꽃다발을 만들 거예요. 더 따야 되지 않나?
일단은 근데 지금 전부 다 똑같은 거밖에 안 빈다, 그지?
음.
이쪽으로.
응? 안녕.
<laughs> 잘생겼다고 놈.
아, 귀여워.
반갑다고 한대. 다시 온, 다시 이쪽으로 올걸?
예쁘다.
앞쪽으로 왔지. 숨었어.
어, 뭐야, 나왔는데. 안녕.
응. 자.
이제 가자, 가자. 안녕. 식물원 같은데?
음, 아니야.
어, 안녕. <laughs> 안녕.
야, 이게 어디다?
응? 어디가 뭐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디가 뭐야? 어디가 뭐야? 에이, 이거 싫어.
다, 달아, 달아, 달아.
음, 이거 독 있으면 어떡해.
아니, 독 없어. 한 번만 먹어봐. 반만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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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반만.
아빠 먹어볼까? 자, 자, 봐봐.
음, 음, 음. 먹을 수 있어?
응, 먹을 수 있어. 옛날 아빠 많이 먹었어. 어때?
독 있으면 어떡해?
응,
오디가 아니면 어떡해?
아빠 많이 먹었어.
맛이 오디 맛이야?
응. 근데 약간 덜 익었다.
배, 배, 배. 뱉을게.
응, 됐다.
갖고 가서 안 예쁜 거는 버려버려. 알겠지?
안 예쁜 게 없어. 아까 전에 그 강아지는 착하던데.
응.
틀어줘. 자, 이제 가는 중입니다. <laughs> 음, 와,
종류가 안 많아서 아쉽다. 그지?
음, 어, 오토바이 있네. 나 이때까지 춤, 숨 참고 있었어.
이걸 뭘 쓰고 좋아. <laughs> 예쁘다. 너무 좋아 그러가.
들, 들꽃이가 뭐고?
너무 좋아.
들꽃.
<laughs> 혜원아 너무 좋아 그러가.
많이 없더라, 종류가.
응, 조금밖에 없어서 아쉬웠어.
예쁘네. 집에 가가지고, 집에 가서 꽂아 놓으면 되겠다.
근데 친구들 만, 친구 만났어. 우리 학교 친구 만났어.
누구?
아, 도현이?
도연이.
도현이.
와, 여기서 입만 내려.
집이 여, 열었던데.
도현.
어?
차,
남산이.
십이월에.
예, 남산에 집이.
어디라 하던데 집이?
저 위에서 내려오던데, 차가.
그래가 니 뭐라 했는데?
아, 남산이 같다.
아니,
안녕.
하니까
알아보고 인사를 먼저 하대.
안녕.
혜원이한테?
혜원 니와 내 거잖아.
응.
그래가
나도 안녕했어.
그러니까 끝이야?
응.
도현이 누구랑 오던데?
엄마 아빠랑 왔지.
그래가 인사했나?
차 타고. 아, 남곡 사는 것 같다.
남고.
아, 여기도 오네.
인사했냐고.
응. 짜잔.
고 가시나 나는 다 백 점 약하는 가시나 아이가.
어, 아니, 혜원이, 혜원이 때문에 됐으면 니친 한 번 쉬면 되겠다, 이거.
짠. 요게 예쁘나요? 요게 예쁘나요?
혜원이 할매 팔십삼이면 니는 스무 살 되겠네.
스무 살이다!
혜원이
이거 똥고 생긴 것 같더라.
작다.
내게 좀 이러면 약겠다.
작아도 작은 머리가 똑같이 아야 발 더럽다.
똥고 생긴 봐라, 생긴 봐라.
그래가 친구 엄마 아빠한테 인사했나?
이것도 좀 가지고 털고.
안 했지.
음.
뭐라 했는데?
안녕하세요.
야, 신혜원 또 동영상 찍고 있다.
하니까 뭐라 하던데?
아니, 안녕하세요는 안 한 것 같은데, 기억에는.
어, 그래가
아빠, 안녕하세요 안 했지?
응.
신혜원 왜 여기 왔노? 안 가더나?
안녕 하고 말았어?
아니.
그럼?
대답, 어, 그, 아줌마의 대답만 하고 끝냈어.
음.
나 할아버지 밭에 왔어 카지.
내가 얘기했다.
뭐라 했는데?
얘한테만 들어.
어, 요, 요, 요 위에 또 건.
뭘?
이 근처가 집이 모양이시죠?
누가 카던데?
그 아저씨가.
그래가.
아, 이거 작년에도 마치 이 근처 갔다.
어.
자.
좀 있으면 이제 오면 먹고.
도연이가 신하.
수목장 오면 뭐, 수목, 수목원 좀 오면 뭐, 오면 손님, 사람도 많겠지.
아,
수목원이 온다고요?
응.
이게 뭐야?
이게
축제다.
비계구나?
이거 땅이 더 가잖아.
어, 이거야? 이 땅이야?
응. 이거 더 가는 이것도 옮겨야 돼.
어, 아, 길을 넣겠다고요?
응.
지금 대구 봐라. 비송골드 방문한 사람 오란다.
그래, 어, 야, 너무 태원이 강가게 샀지, 아까.
예?
태원이 강가게 샀지. 뭐, 그렇게 지금 옮기면 돼. 지금 옮기가.
옆에 집에 이거
무비.
비켜 비켜 비켜.
아, 아, 싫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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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싫어. 싫어.
잠깐만 저 책상 보자. 엄마 휴대폰. 야, 이- 야 이거 다 계속 찍고 있다. 씨, 엄마.